그죠? 춥고 더움이 해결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일단 첫 번째 집이 있어야 되겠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자, 그 이걸 갖다가 집 짓는 터라는 거예요. 집 짓는 터. 집 짓는 터가 있고 거기에는 뭐가 있어줘야 되겠다? 불이 있어야 되겠다. 불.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어, 요게 뭐냐? 정이 이게 불이 들어가는 거예요. 야, 이 불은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병이라는 것은 자연이 그냥 뿌려주는 거잖아요. 내가 받기 싫어도 받아야 되고, 지가 뜨고 싶을 때 뜨고 지고 싶을 때 진다라는 거예요.
네.
그죠? 병이라는 것은. 근데 정은 인공적으로 뭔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불을 만들 때 제일 먼저 쓰이는 게 뭐예요? 땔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땔감.
네.
그죠? 그게 갑이라는 거예요, 땔감. 그죠?
네.
아, 땔감 통나무 이게 바로 불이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죠?
네.
쪼개야 되죠?
네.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도끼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도끼. 그죠? 자, 요래 있으니까, 야, 어떤 때는 뭐냐? 잘 먹고, 농사가 잘, 막, 막, 그 기후가 좋았을 때는 막 먹을 게 많으니까 잘 먹고, 기후가 나쁠 때는 곡식이 안 나니까 못 먹더라는 거예요. 아, 이거 뭔가 계속해서 잘 먹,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 그래. 농사를 지으면 되겠다 해서 농경문화가 발달하면서 이게 농토가 되는 거예요. 농토. 그죠? 자, 그러고 나니까 우리가 이 풀떼기만 먹고 도저히 못 살겠더라는 거예요. 그죠? 내가 뭔가 다른 사람들하고 교환 수단도 가지고, 그 다음에 뭔가 이 씹히는 맛이 틀린 걸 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의 문명은 사막을 위주로 발, 발전이 되었다. 강을 위주로 발전이 되었다. 강을 위주로. 그죠? 메소포타미아 문명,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강을 끼고 있다는 말은 강에서 뭐가 나오더라? 생선, 어패류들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옛날에 조개 껍데기를 가지고 물물교환의 수단으로 사용했다, 안 했다? 조개 패총도 나오고, 그죠? 자, 이게 우리의 농경 문화라는 거예요. 농경 문화. 자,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하고 보니까, 아, 요 강물이나 빗물, 그 다음에 우리가 식량이 되는 이 을은 어떻게 사계절 내내 있어줘야 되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하루도 없으면은 살 수는 있어요. 삼 일간 굶어도 살아요. <laughs> 그런데 한 달을 굶으면 어떻게 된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그 마찬가지로 아, 이 유용한 글자, 반가운 글자를 쓰기는 쓰는데 뭔가 특별하게 쓰는 놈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있더라. 그 놈들을 챙겨보니까 요 을이란 놈과 임이라는 놈과 계라는 놈의 일간을 쓰는 사람들은 다른 법칙을 따르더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룰이 아니라. 거기에서 요번 시간에 제가 다뤄볼 항목은 요 을일간과 계일간에 관해서 다뤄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죠? 요 특별한 놈 요거 딱 다 알고 나면 나머지는 묶어서 같은 법칙으로 묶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해석이 쉬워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정말 특이한 것들이 보면 병, 병오 이런 경우에는 양으로 확 몰리죠. 그 다음에 계축 이런 건 뭐예요? 음의 극단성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이거는 얘들은 아주 큰 극단성을 만들 수가 있겠죠. 참고로 병오도 약간 다른 공식의 특성을 띠기는 해요. 그거는 나중에 차후에 여러 가지 명조를 하면서 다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 기라는 놈이 우리가 무와 기의 모양이 어떻게 돼요? 양운동으로 올라갈 때 최고의 꼭지점에서 더 이상 솟아오르지 못하는 단계는 무라고 하고, 그 다음 뭐예요? 최고의 높은 단계인데 서서히 내려가려고 움직임을 갖는 것이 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양운동이니까 알겠는데 운동성이 좀 방향성이 일정, 일정하다는 거예요. 무라는 놈은. 그래도 기라는 놈은 뭐예요? 위치하고 방향성이 일정해요? 아니에요? 언밸런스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기일주가 약간의 특수성이 또 조금 있긴 있어요. 너무 디테일한 부분이라서. 자, 자, 팔자라는 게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고 했죠. 모든 팔자를 다 꿰뚫으려면은 그 몇십만 가지의 법칙을 자기가 다 알아야 돼요. 자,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요즘 나오는 에이아이 같으면은 한 수십만 년이 걸리면 가능할 겁니다. 그죠? 근데 사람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모든 걸 포괄할 수 있는 법칙을 이제는 우리가 보자라는 거예요. 보자. 자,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이야기에 을, 계를 왜 따로 묶어 놓았는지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얘들은 다른 공식을 쓰더라는 거예요. 다른 공식. <coughs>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을일간에 관해서 이제 강의가 들어갈 겁니다.
자, 을일의 특수성이라고 되어 있어요. 을일의 특수성. 자, 을이라는 게 뭐예요? 즉, 약초나 식품이라는 거예요. 식품. 약초나 식품은 우리가 하루도 빠지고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사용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과거 텍스트들의 책에 보시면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을 이 천간에 있으면 말로 먹고 사는 직업하여 보고, 이런 문구가 나온단 말이에요. 왜 그 말을 할 수 있었냐 하면, 을이라는 것은 사계절 내내 사용하니까 을이 딱 있는 놈은 을일주면 무조건 한 번은 그 직업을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직업으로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왜? 안 먹고는 못 사니까. 미래에 가서 캡슐 하나만 먹고 사는 직업이 그때가 되면 좀 달라질지 모르겠지만 그 이전에도, 그 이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무조건 을일주는 무조건 을을 한번 써보고 넘어간다라는 논리예요. 자, 궁통에서 제가 궁통 논리를 적용해서 한 게 유용한 글자가 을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같은 경우에 유용한 글자가 어떻게 됐습니까? 화, 수, 화, 화가 된 거예요. 자, 요게 유용한 글자예요. 자, 요 조건이 쓰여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봄에 음이 강할 때 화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봄에 태어났는데 팔자에 음이, 음양과, 음양 구분을 해봤을 때 음이 강하다. 이럴 때는 화를 쓴다라는 거예요. 그죠? 요게 일반적인 법칙이에요. 그 다음에 여름은 양이 강할 때 수를 쓰겠죠. 그 다음에 가을에는 음이 강하고 겨울에도 음이 강할 때 이런 조건들을 쓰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을일간은 이 법칙을 무시하더라는 거예요. 무시! 아, 열심히 적었는데 또 <laughs> 선생님 얄미워 죽겠어. <laughs> 자, 왜냐면 요렇게 쓰는 걸 미리 다른 일간들은 요 법칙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트레이닝을 쉽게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한번 터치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을일간은 뭐냐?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때문에 을을 무조건 먼저 써본다. 무조건 먼저 쓴다. 자, 이게 첫 번째 원칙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원칙.
자, 참고로 지금은 여기 설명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 이게 제가 온라인 강의용이었으면은 이 설명 부분을 싹 제외하고 명조만 넣어놔요. 선생님들은 굉장히 특혜를 받으신 거예요. 왜? 이 노트마저도 보여주지 말아라. 참고로 오타라든지 틀린 부분이 있어요. 아, 그거는 제 강의를 들으, 들으셔야지만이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다른 천간들은 이래놨는데 여기서 임계는 제외예요. 을임계는 제외라는 거예요. 다른 천간들은 연월에 드러난 유용한 글자를 먼저 사용한다. 자, 유용한 글자를 사용하는 조건은 어떻게 된다? 자, 요 방법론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목, 갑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으면, 자, 여름은 무조건 다 수예요. 수. 그죠? 더우니까. 조절하기 위해서는 수가 필요한 것이고, 봄에는 뭐가 필요해요? 경과 신이 필요하다고 했고, 가을에는 화, 겨울에도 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요 조건은 뭐예요? 요거는 양이 강할 때 이 글자를 쓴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조건. 그 다음 요거는 음이 강할 때. 그 다음 화를 쓸 때는 음이 강할 때죠. 음강, 음강. 자, 요거는 양강입니다. 자, 요걸 체크해 보시라고. 왜? 틀려줘야 <laughs> 집중을 하거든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맞죠? 자, 요런 조건을 따른다는 게 기본 법칙이에요. 기본 법칙. 근데 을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아니더라. 자, 그런데 을은 인간의 삶의 필수 불가결한 것이므로 사계절에 계속 사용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이치에 의해서 일의 글자를 사용하지 못하는 월과 시의 합은 먼저 작용하지 않는다. 이 말이 더 어려워요. 그죠? 네. 참고로 거의 이거 외계어 수준입니다. 이, 이 책을 보시면 설명을 들으면 에이, 그 쉬운 걸 왜 이래 어렵게 설명해 놨어. 그런데 그러니까 자, 팔자에 자 이렇게 팔자가 여덟 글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 이게 을일주란 말이에요. 을일주. 그죠? 자, 봄에 태어났어요. 봄. 인월에 태어났다. 인월에 태어난 봄일주인데, 자, 이 팔자가 자, 여기하고 표시하기 쉽게 음이 강하다고 쳐요. 음강. 자, 자가 있고 축이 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음이 강해집니까? 어려우신가? 어려워요? 해로 할까요? 자로 할까요? 자로 할까요? 자, 이게 양이 강해요? 음이 강해요?
야,
예?
어, 어, 잠깐만요.
<laughs> 아, 벌써 여기부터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어,
자, 계절은 일단 고정 요소로 두는 거예요. 고정 요소로 두고 봄이니까 무엇을 상징한다? 양을 상징한다.
네,
그 다음에 자, 연에서부터 조건을 제시했는데 연은 제가 안, 안 적어놨으니까 모르겠고, 그러면 봄에 반대되는 가을, 겨울의 글자가 있는가?
네,
겨울의 글자가 두 개가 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일로 보는 거예요. 일. 그 다음에 시로 보는 것이고. 자, 일을 봤을 때 요 잘하는 놈을 천간으로 들면 뭐예요?
네.
계수가 되죠? 계수가 인의 무슨 지? 목욕지. 장생 이상의 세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시가 내 편인가 아닌가를 확인하라 했죠. 내 편이에요? 아니에요? 야, 두 달 지나니까 새롭다. 그죠? <laughs> 다 까먹어버렸어.
걔가 이제
<laughs> 아, 그죠? 그래서 이 팔자는 음이 강한 거예요. 음강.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병이 떴다. 병자. 네. 근데 여기에 신이 있다. 신은 여기 있으면 안 되겠네요. 예를 들어서 여기 적어야 되겠네요. 인월이니까. 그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돼요? 어, 굉장히 유용한 글자가 여기 있죠? 유용한 글자가 신, 병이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신이 이렇게 합계되어 들어오면 얘를 먼저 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을일주의 특수성상 을을 먼저 쓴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어를 쓰네.
그렇죠.
그럼 볼 필요 없네.
<laughs> 자, 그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월과 시의 합이든 연과 시의 합이에요. 아니면 여기가 묘월이 되면 여기에 신을 쓸 수가 있겠죠. 신묘 되죠? 예? 참고로 이런 간지는 없어요. 그냥 설명을 위해서 제가 적어드리는 거예요. 요거 가지고 만세력도 없는 거 가지고 태클 걸지 마시고 설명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요럴 경우에 요렇게 합의되죠? 합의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걸 먼저 쓰더라는 거예요. 자, 참고로 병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음이 강한 조건이라고 했을 때 사가 이런 식으로 있다 해도 이렇게 합되죠. 이걸 천간으로 두면 병이에요.
네네.
근데 을을 먼저 쓰더라는 거예요. 을을 먼저 쓰더라. 아시겠습니까? 참고로 다음 시간에 요세프를 안 해요. 왜? 제가 기억을 못 해내거든요. <laughs> 자, 이러한 방식으로 찾아간다는 게 요 첫 줄이에요. 일의 글자를 사용하지 못하는 월과 시의 합은 먼저 작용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일의 천간 및 지지에 연이나 월에 반간, 반가운 글자가 들어오면 이러한 합으로 직업과 가정을 구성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음, 을사의 신이다. 자, 이런 경우. 참고로 이렇게 하면은 그 뭐냐, 양이 강해지긴 해요. 근데 음이 강하다고 봤을 때, 예를 들자면 요 연의 글자가 어떻게 들어와요? 이렇게 연지지가 일의 글자와 합을 해요. 네. 근데 원래는 여기 이렇게 돼서 잘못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 유를 쓸게요. 유를. 자, 이렇게 됐을 때 사가 유와 사가 이렇게 되게 들어오잖아요. 자, 요런 경우에는 을을 안 쓰고 요 사를 쓰는 거예요. 자, 이 논리가 어렵죠? 그죠? 생뚱맞다는 건데, 요게 이제 기본 개념이 뭐냐면 좌표론이에요. 연, 월, 일, 시. 연, 월, 일, 시의 논리가, 자, 연은 우리가 초년, 맞죠?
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청년, 중년, 말년이라는 거예요. 말년. 그죠? 그러면 내가 어느 것부터 사용하겠어요? 시를 먼저 쓰겠어요? 일을 먼저 쓰겠어요? 시기상으로 따져본다면. 그죠? 태어나서 살아간다면 삶이 이십, 사십, 육십, 팔십 이렇게 간다면, 자, 이 스물 몇 살이 왔습니다. 시부터 쓰겠어요? 일부터 쓰겠어요? 일을 쓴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시간의 수순에 의한 거예요, 이게. 참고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신물상명리는 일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예. 참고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면 이 사가 내가 되고 요 천간에 있던 게 배우자가 돼요. 배우자. 배우자가 한 집에서 살아요? 따로 살아요? 요즘은 따로 잘 살더만요. <laughs> 그런데 <clears throat> 원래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하죠. 일체. <laughs> 일심동체니까 같은 궁으로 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나라면 그 위에 있는 게 누구겠다? 배우자라는 거예요. 배우자. 그죠?
자, 이런 원리에 의해서 설명이 되어진 부분이 저 이제 뭐 일의 글자가 들어오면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난해한 문구입니다. 일과 시의 지지가 육합이 되면, 육합이 되면, 자, 지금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은 삼합이에요. 삼합 맞습니까?
예.
삼합으로 간 거예요. 자, 제가 그래서 아까 신, 신을 썼다가 급하게 돌린 이유가 거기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신이 있다. 사신이 육합이 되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네.
네. 참고로 삼합은 사회적 목적의 합이에요. 그죠?
예.
네. 우리 여기 신물상명에서 방합은 그닥 그렇게 크게 쓰지를 않아요. 그 다음에 육합은 뭐예요? 육합은 우리가 음양합이라고도 하고, 그죠? 그럼 또 무슨 합? 부부합이라는 거예요. 부부합. 그래서 육합 같은 경우에는 보통 부부동업 이런 거 있죠.
드릴 때 경우에 부부 동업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시에.
그렇죠. 요거는 내가 쓰고 요거는 배우자가 쓰고.
시에 있을 때는 아니면 연에, 연이라든지 월에 있을 때도 그 육합이 들을
육합일 경우에는 보통 그게 많은데 주로 되는 것은 이렇게 일시로 이루어졌을, 예, 예.
일시도 있을
이게 더 많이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연, 연월은 좀
예, 예, 예. 이럴 경우에는 직업을 육합이니까 음양이 딱 맞은 거죠. 음양합이. 그러니까 내하고 배우자하고 같은 직업을 쓴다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즘 뭐 사장이고 뭐 경영이고 다 요즘 가족
예. 그렇죠. 뭐 다 같이. 그러니까 부부 동업이라는 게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관계되어 있을 경우에 가능한 것이고, 그것이 아닐 경우에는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에 나온 말이 이제 뭐 일과 시의 지지를, 일의 지지를 본인으로 삼고 시의 지지를 배우자로 삼고 한다는 말이 여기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기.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유용한 글자가 병이 떴다 이러면 이것은 나중에 직업으로 삼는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직업으로.
그럼 직업이 바뀌겠네요.
그렇죠.
어릴주들은 그러면 무조건 직업이 좀 바뀐다고 봐야 되겠네요. 어릴주는
거의 제가 팔자를 공부해 보니까 <laughs> 이걸 그럼 다시 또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자, 우리가 자, 산의 높이를 우리가 등산을 한다 했을 때 정상에 야호를 하는 사람이 있고, 자, 참고로 이거는 뒷동산의 산이 아닌 거예요. 자, 에베레스트를 등반하는 거예요. 에베레스트를 등반했을 때 에베레스트 등반 정상에 깃대를 꽂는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얼마 없죠. 자, 그 수는 극히 미미하고, 그 다음에 열심히 노력가인 사람들이 요 라인에서 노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다? 대충 차 들어가는 데까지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은 이 차도 타고 저 차도 타고 걸어도 올라가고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즉, 이 말은 뭐냐면 직업이 딱 하나로 픽스되는 사람은 많겠다 작겠다? 얼마 없다라는 거예요. 한 기본적으로 직업의 전변을 요 부분에서는 한 두 번 정도, 와, 진짜 잘 살았네. 그 다음에 실제로 저는 요거 한, 요것도 한 두 단계 더, 더 나눠요. 요거는 직업이 한 세 개 정도 되는 부류. 요거는 네 개 이상. 이거는 모르겠다. <laughs> 오지 마라, 내한테. <laughs> 해줄 말이 없다. 자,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팔자의 등급화라는 거예요. 등급화. 그 모든 사람들이 <laughs> 나는 여기를 꿈꾼단 말이에요. 여기를 꿈꾼다. 맞아요, 아니에요? <laughs> 예? 나는 여기를 꿈꾸는데, 제 참고로 내, 제가 여기 노는데 뭐. <laughs>
거기를 꿈꾸도 거기가 있어도 뭐 못 사는 사람 못 살죠.
진짜 악독하게 하면 여기까지는 올라가요. 근데 결코 여기까지는 안 올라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박철화 원장님이 늘 강조하는 게 뭡니까? 분대로 살아나는 거예요. 분대로. 핫바지 두 벌론. 두 벌론이 뭐예요? 정말 이건 실제로 있는 일이에요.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양의 음량을 받을 수 있을 뿐이지, 내가 감내하지 못하는 양의 음량이 들어오면 터져버려요. 자, 풍선에 바람을 계속 붓습니다. <laughs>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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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는 어떻게 된다? 뻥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옆에 미세하게 바람구멍을 탁 하나 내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바람이 계속 빠지면서 계속 터질 듯 말 듯 터질 듯 말 듯 이라고 살아가겠죠. 자, 그 말은 뭐냐? 희사라는 거예요. 희사. 사회에 희사를 하면 그 정도 압력은 감내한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외국의 유명한 부자들 같은 경우, 우리 한국은 좀 잘 안 하는 편인데 외국은 기부 문화가 발달돼 있어요. 기부 문화가. 그게 뭐냐면 자기의 재력을 감당해낸다라는 거예요. 그게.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은 어떻게 돼요? 뭐 땡땡모시 <laughs> 뭐 그렇게 표현하죠. 일단 지면 안 된다. 그죠? 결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법칙이 있어요. 부자가 되는 법칙이 뭔지 아십니까? 예? 부자의 기준이 뭐예요? 전부 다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안 쓰면 부자예요.
그죠? 근데 부자의 기준은 몰라. <laughs> <laughs> 왜 부자가 되고 싶은데 부자의 기준을 모른다는 것은 내가 목적지가 없다는 거예요. 역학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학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서울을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정해야지 서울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역학 공부도 내가 이 수준까지는 봐야 되겠다는 목표가 있어야지 거기에 도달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 그거 없이 남들 보니까, 남들 하니까, 수업 시간 때우니까 난 될 거야. 예? 한 육십 년 하시면 됩니다. 저랑 육십 년 같이 들으시면 돼요. 아, 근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첫 번째 목표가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목표. 그리고 부자의 기준이라는 것은 내가 쓰는 양보다 벌어들이는 양이 더 많을 때 부자예요. 맞아요, 아니에요? 단순한 거예요, 단순한 거. 내가 아무 쓰는데 그것보다 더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계속 자산이 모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게 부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부자의 기준도 모르고, 자, 명리학을 공부하신다? 명리의 내가 최고의 지향점? 어, 난 도사가 돼야지. 자, 도사도 여러 가지라는 거예요. 특화된 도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나 입시 중심의 도사가 될 거야. 그죠? 아니면은 내가 요즘 하도 부부 이혼이 많으니까 부부 애정 중심의 도사가 될 거야. 그죠? 아니면 난 사업 전문. 아니 나는 컨설팅 전문. 그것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명확한 목표 없이 아까 같이 두리뭉실하게 나는 모든 팔자를 다 볼 거야. 이거는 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강조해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첫 번째 공부를 하시더라도 목표를 우선 정하시라. 그 목표를, 그러니까 부자가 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부자는 항상 자나깨나 돈에 관해서 생각을 해요. 돈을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해요. 네.
돈이 왔습니까? 이러면서.
참고로 그리고 돈은, 부자들의 지갑에 돈은 얼마 안 들어있어요. 가지고 얼마 안 가지고 다녀요. 그리고 쓸 때 세 번을 생각하고 들어올 때는 뒤도 안 돌아봐요. 그 다음에 내가 이 돈을 나가는 게 소비인가 투자인가를 먼저 생각을 해요. 자, 우리는 돈 쓸 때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 생각합니까? <laughs> 일단 쓰고 보자. <laughs> 언젠간 또 들어오겠지. 음양의 법칙을 보면 나가야 들어오는 거 맞으니까. 예. 일단 그렇고. <laughs> 자, 두 번째, 돈을 자기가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은 소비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틀려요.
투자,
자, 집을 하나 넓혀갑니다. 아, 투자일까요? 소비일까요?
투자지.
아, 투자. 내가 사는 집이라면 소비예요.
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 채 더 사야 투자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생각이나 관점의 차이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걸 갖다 목표를 명확히 하고 거기를 갖다 계속 생각하고 그걸 추종하다 보면 그걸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 여러 가지 내가 해야 될 단위, 방법, 연구 이런 것들이 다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오늘은 팔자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을일주 하나만큼 내 딱 부러지고 하고 가겠다. 목표의식 요걸 가지시고 오 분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